첫 번째 소원 보여주세요.
네.
시작은 소수센 단골 질문이죠.
네, 맞아요.
네, 숙소 질문으로 한번 해볼 텐데요. 새로 생긴 규칙 같은 거 있나요?
아, 씻는 순서 가위바위보로 정하기.
씻는 순서 그 중요해요.
원래는 어땠는데 갑자기 생긴 거예요?
원래는 눈치 싸움.
눈치 게임이었다가.
나 화장실 비면 들어가는.
저희가 저녁에 씻는 사람이랑 아침에 씻는 사람으로 이렇게 나눠서 씻는데.
그럼 아침에 씻는 사람은 저녁에 안 씻어요?
아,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
<laughs> 저녁에 씻는 사람은 아침에 안 씻고?
뭔가 예를 들면 이제 머, 머리를 이제 아침에 감는 사람 이렇게 나눠준다는 거죠.
네, 머리 감는 그 세수는 다 해요.
어.
저희 깨끗합니다.
잠깐만, 하루에 한 번만 씻는 사람 누구예요?
전 아니에요.
저도 아닙니다.
저 아니에요.
저도 아닙니다.
지민 씨 손 들라고
지민 씨 잠깐 손 여기까지 손 들었다가 지금.
저는 머리
조용히 해. 야, 더 말할수록 우리가 지는 싸움이야.
아, 잠깐만, 내가 지금 멘붕이 왔어요.
하루에 세 번 씻는다 벌써.
세수하고
하루에 세 번 씻어요.
세 번은 너무 많잖아.
아침, 점심, 저녁.
아니 누가 하루에 세 번 씻어?
학교 갔다 와서 씻고 학교 가기 전에 씻고 스케줄 끝나고 씻고.
아.
아, 와, 진짜
아, 잘 씻네.